바이든은 날리면 판사 성지호 막 이렇게 하고. <laughs> 이게 사실은 윤석열의 징계 파면이나 이런 게 2020년 11월 달에 추미애 장관이 징계 청구할 때부터 당연히 그때부터 이거는 파면됐어야 될 사안이잖아요.
예.
결정적인 고비가 됐던 게 직무집행정지를 시켜놓고 징계 조사를 시작했는데 징계 청구를 했는데 그 직무집행정지에 대한 가처분을 신청해가지고 그걸 법원에서 받아주는 바람에 완전 윤석열이가 날개를 단
음. 예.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거였습니다.
예, 예.
그거를 받아준 조미연 판사, 조미연입니다.
아, 예.
조미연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행정소송으로 가서 진행이 됐었잖아요.
예.
2심에 가가지고 재판부가 각하를 합니다. 각하.
예.
그때 재판장 심준보.
예.
아, 저는 이거 평생 못 잊어버릴 이름이라서, 왜냐하면 이 공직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를 저질러 놓고 사람들이 다 자기 이름 기억 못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저지르거든요.
어. 예. 예, 예.
심지어 우리가 바이든 날리면 가지고 MBC에다 정정보도하라고 그거 받아준 판사도 있잖아요.
음. 예.
있죠.
성지호. 다 잊어버렸어. 조미연, 심준보, 성지호. 이거는 저는 길이 길이 역사에 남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국민들이 헌재 이 결정이 선고가 늦어지는 거에 대해서 왜 이렇게 불안해하셨냐고요. 이게 믿을 수가 없다. 대한민국은 이제 저것들은 무슨 짓이라도 저지른다.
예.
앞으로도 이 이름하고 얼굴을 널리 알리는 일에 여생을 바칠까 합니다. <laughs> 바이든은 날리면 판사 성지호 막 이렇게 하고 <laughs> 윤석열은 각하한다 여의도 심준보 막 이렇게 하면 <laughs> 심준보 여의도 고등학교 나온 거 내가 알거든. 그러니까 <laughs> 아, 경기다 경기.
아, 여의도 고등학교. <laughs>
사람들이 사법부를 못 믿는 건 괜히 그런 게 아니죠.
맞다, 맞다.
그동안 너무 많은 판결이 상식에서 벗어나 있었고 그럴 때마다 책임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최강욱 의원님 그런 면에서는 발군이죠, 발군이에요.
윤석열 징계 정지를 받아들인 조미연, 1심 판단을 뒤집은 심준보, 언론 보도를 틀렸다고 한 성지호.
모든 걸 깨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가 잊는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쪽팔리고 억울하다. 이걸 깨야 돼. 이걸 깨야지 나쁜 못.
그래서 또 반복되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지나갑니다.
이 윤석열 파면 이후에 두 차례 입장 보셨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 어떤 판단을 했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기억하지 않으면 똑같은 일이 또 벌어질 겁니다.
4월 4일하고 4월 6일. 이게 어제 그러니까 윤 장군이 청년 여러분께.